이춘봉 북미주 기독실업인회 중부연합회 회장님, 손정훈 한인교회협의회장님, 북미주 한인기독실업인회 중부연합회 및 애틀란타 한인교회협의회 회원 여러분, 애틀란타 동포교인 및 내외 귀빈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주 애틀란타 대한민국 총영사 이준호입니다. 부임 후 첫 공식 행사를 여러분과 함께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저는 최근까지 주미대사관에서 근무하면서 이곳 미 동남부 지역은 각계각층의 경제인 여러분들께서 지역사회 발전을 이끌고 지역과 함께 상생하며 한인 경제에 크게 기여하는 모범적인 동포사회라는 이야기를 자주 들은 바 있습니다. 그 중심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계신 기독 실업인 여러분을 이렇게 직접 만나 뵙게 되어 매우 뜻깊게 여기고 있습니다. 희망찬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다사다난했던 지난 이천이십오 년 급변하는 국제정세와 불확실한 경제 상황 속에서도 한인교회가 우리 동포사회 내에서 서로 의지할 수 있는 버팀목 역할을 이어와 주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. 발전하는 한미관계 속에서 한국의 정치적, 경제적, 문화적 위상은 미국 전역에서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. 특히 이곳 미 동남부 지역은 한국 기업들의 주요 투자 거점이자 한미 경제협력의 핵심 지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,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이천이십육 년은 한인사회와 지역경제가 한 단계 더 도약하는 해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 이러한 가운데 그동안 재미 한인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교회도 더욱 발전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특히 우리 차세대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지역사회와 글로벌 무대에서 당당히 성장할 수 있도록 교회가 지속적으로 따뜻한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여러 마을을 돌보시며 병든 이들을 고치고 지친 사람들에게 새 힘을 주셨고, 그분이 머무신 자리마다 사람들의 삶과 공동체가 다시 희망을 얻었다고 합니다. 그 이야기처럼 올 한 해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 위에도 회복과 평안, 그리고 풍성한 은혜가 함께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